여러분들이 뭘 기다리고 있는지 저희는 잘 알죠? 미스터리 챌린지. 오늘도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도 좋아요. 우리 함께 고고싱! 모두 안녕. 시작해볼까? 오늘 주인공들을 불러보자. 여기 있네. 오케이, 누가 먼저 할래? 나부터. 벌써 뭘 누를지 골라놨다고. 용감한데 미란다. 보상이 될 거야. 여기 풍선껌 한 그릇이야. 마음 같아서는 내가 몽땅 먹어버리고 싶지만 룰은 허용 못해. 자, 여기 네 거야. 뭔지 궁금해서 미치겠네. 냄새 좋은데. 보아하니 풍선껌인가 봐. 역시 내 말이 맞아. 정말 달콤하다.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 마음에 들 줄 알았어. 즐기렴. 자, 이제 엠마에게 가볼까? 버튼 고를 준비는 됐니? 당근이지. 눈 감고 그냥 아무거나 눌러야지. 나쁘지 않은 전략인걸. 이번만큼은 그 전략이 통했어. 여기 네 우유와 시리얼이야. 아, 추워. 얼음물 맞은 기분이야. 이게 뭐지? 우와, 우유에 먹는 시리얼은 최고지. 마음에 드는걸? 먹어볼 차례야. 컵으로 조금이라도 담아서 다행이야. 보안이 아주 만족스러운가 봐. 나도 신이 나는걸? 이제 미란다한테 가볼까? 잘 지내? 아주 만족해. 살짝 턱이 아프긴 한데 별거 아니야. 중요한 건 풍선껌이 있다는 거지. 그것도 아주 많이. 이렇게 풍선도 불 수 있어. 엄청 잘 된다. 얼마나 큰지 좀 봐. 짱이야. 흐름을 탔으니 이제 못 멈추지. 이 안이 참 예뻐졌는걸? 근사하다. 이 풍선들을 다 모으면 어떻게 하지? 정말 재미있겠는걸? 이리 오렴. 정말 멋져. 어디가 미란다. 우리의 챌린지는 이제 막 시작했다고. 기다려. 어서 자리에 돌아와. 무슨 일이지? 미란다가 방금 풍선을 이용해 날아갔어. 어서 뭐라도 해야 돼. 좋은 생각 없을까? 그래, 이거야. 나만 믿어. 뭐야. 누가 내 풍선을 다 터뜨리는 거야. 안 돼. 떨어진다. 역시 내 방법이 통했어. 고마워, 엠마. 넌 천재야. 미란다, 어서 네 자리로 가. 정신 차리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제정신이 들어오려면 말이야. 이번엔 누구부터 시작해볼까? 미란다, 너 먼저 할래? 그래, 버튼 누를 준비 됐어. 잘했어. 보상으로 이 먹음직스러운 치즈를 받아. 정말 향이 좋은걸. 나도 먹어보고 싶네.
아, 아파라. 이게 뭐야? 그만 자세히 봐볼까? 어때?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봐. 솔직히 치즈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그래도 맛이 좋겠지? 그래, 정말 끝내준다. 고마워. 마음에 드니 운이 좋다고 할 수 있겠는걸. 그치만 엠마는 이제 시작이야. 오, 벌써 버튼을 눌렀네. 역시 용감하다. 엠마 침착해. 걱정하지 마. 넌 좀 특별한 게 걸렸어. 쥐야. 나도 쥐는 솔직히 무서운데 어서 박스 안으로 넣어야지. 잠시도 못 보겠어. 어서 가렴, 쥐들아. 내 머리를 누가 긁는 느낌이 들어. 살려줘. 당장 멈춰. 아, 미안해, 엠마. 룰을 어길 순 없어. 쥐는 정말 무섭단 말이야. 어서 내려와. 이 징그러운 것들아. 정말 싫어. 힘내. 마음만은 네 옆에 있을게. 그게 무슨 도움이 돼. 어서 내보내줘. 예전엔 치즈를 그다지 좋아하진 않았는데 먹을수록 맛이 좋네. 엠마의 소리를 들은 것 같아. 혹시 배고픈가? 이건 또 뭐야? 더 이상 버튼을 안 눌렀는데. 어? 치즈다. 딱이야. 쥐들아, 이거나 먹어. 미안해, 엠마. 자, 이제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하죠. 미란다, 여기선 네가 가장 용감하니까 먼저 시작해. 잘했어. 아주 좋은 선택이야. 여기 너의 보상을 받아. 이 초록색 슬라임이 마음에 들 거야. 정말 잘 늘어난다. 신기해. 내 거 아닌 걸 깜빡했네. 자, 미란다 가져가. 이게 스트레스를 풀어줄 거야. 근데 올해도 흘러나와서 귀찮다. 우, 이게 뭐야? 무슨 초록색 액체? 끔찍해. 아니, 잠깐만. 나쁘지 않은 냄새인데? 알았다. 슬라임이구나. 이런 거 가지고 노는 거 아주 좋아하지. 스트레스도 풀리고 말이야. 잘 늘어난다. 오, 오래도 걸리네. 남은 건 그냥 내가 빼야겠어. 고마워. 나이스. 이런 멍텅구리 하마터면 깜빡할 뻔했잖아. 미란다가 받아야 할 게 하나 더 있어. 이 슬라임용 알맹이들 재미있어 보여? 장담하는데 미란다가 엄청 좋아할 거야. 이건 또 뭐지? 슬라임이 다가 아니었나? 우와, 알맹이들이다. 정말 예쁘다. 다 가지각색이야. 크런치 슬라임도 만들 수 있겠어. 더 많은 알맹이가 필요해. 내가 말했지? 미란다가 좋아할 거라고. 맞아. 이렇게나 많이 받을 줄 몰랐네. 미란다는 이제 해결됐으니 엠마한테 가봐야겠다. 미안해, 미란다. 그럼 이만 잘 지내? 뭘 고를지 모르겠어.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해냈어. 올바른 선택이야. 비눗방울 축제에 온 걸 환영해. 지금 뿌려줄게.
비눗방울 아주 좋아. 짱이다. 더 많이 보고 싶어. 최선을 다하는 거야, 엠마. Thank you. 정말 마음에 쏙 들어. 나도 신나네. 우와, 엄청 큰 비눗방울이다. 엄청나. 내가 안에 갇힌 것 같아. 신기해. 말로 표현 못할 기분이야. 대단한데, 엠마? 어떻게 거기에 들어간 거야? 야, 어디가? 기다려. 다시 돌아와. 미란다, 어쩌면 좋지? 엠마가 날아가겠어. 무슨 일이야? 위에서 보니까 너희들 참 귀엽다.
오케이.
걱정 마. 내가 되찾아올게. 우릴 버리고 어딜 가게. 우와, 명중이다. 잘했어. 도와줘. 떨어진다. 아, 아파라. 무사하겠지? 그런 것 같군. 아주 좋은 팀워크였어. 다시 버튼을 고를 때야. 행운을 빌어. 미란다, 준비됐지? 그래, 이번에도 운이 따라주겠지? 당연하지. 또다시 잘 골랐어. 여기 얼마나 많은 인형들이 있는데. 마음에 들 거야. 가져가. 이건 이제 다 네 거야. 뭔가 가볍고 말랑말랑한 건데? 우와, 인형이다. 세상에서 다 이렇게 이쁠 줄이야. 몽땅 안아주고 싶어. 곰돌아, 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가 될 거야. 역시 미란다는 마음에 드나 보군. 자자, 너희들도 여기로 오렴. 정말 귀엽다. 방해하지 말아야지. 즐거운 시간 되렴. 가장 최고의 버튼을 뽑았어. 내 촉을 믿어보자. 곧 있으면 알게 되겠지? 오, 조이스틱이 걸렸네. 우와, 조이스틱이다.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한번 만져봐야 되겠어. 뭐라도 되겠지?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조심하세요. 알았다. 상자에서 인형을 뽑아야 돼? 그럼 잘해보자고. 미란다, 미안한데 이젠 내가 즐길 차례야. 이건 또 뭐야? 무슨 일이야? 오, 너 재능이 있구나, 엠마. 이건 시작에 불과해. 곧 있으면 이 모든 인형들을 다 내 걸로 만들 거야. 가져가, 엠마. 대신 나만 건들지 마. 무서워. 월척이다, 엠마. 대단한걸. 계속 그렇게만 해. 멈출 생각도 없어. 정말 재밌는걸? 이건 내 마지막 애착 곰돌이 인형인데. 완승이다. 모든 인형들을 다 뽑았어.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 그만해, 엠마. 인형이 더 이상은 안 남았어. 안 돼. 나도 이 집게에 걸렸어. 놔줘, 엠마. 그만. 게임 끝. 미란다, 내가 도와줄게. 조금만 기다려.
휴, 다 끝나나 보네. 이런, 내 조이스틱이 더 이상은 안 돼. 이런. 그러니까 적당히 했어야지, 엠마. 뭘 어쨌다고. 이만 챌린지는 끝나야겠어. 챌린지를 시작할 시간이야. 즐겁고 재밌을 거야. 도너츠가 먹고 싶어. 문제 없어. 할머니가 다 만들어줄게, 손녀야. 그래, 이건 어렵지 않아. 와, 할머니. 언제 벌써 반죽을 만들었어요? 수년간 연습해서 얻은 경험이야. 난 벌써 반죽뿐만이 아니라 맛있는 도너츠를 튀길 준비가 다 됐어. 반죽에서 도너츠 모양을 만들 특별한 틀이 있고 튀김을 위해서 기름을 더 많이 필요하고 그럼 도너츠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만들어져. 내가 이거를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한데 뭔가 어려워. 틀을 가지고 반죽으로 도너츠를 만들어야지. 이렇게 하나 또 하나. 제인, 좀 조심해. 할머니를 놀라게 만들잖아. 미안해, 할머니. 다음은 기름을 붓는 거야. 이렇게 더 많이 부어야 한다는 걸 알아요. 내가 기름을 많이 부었으면 불을 더 세게 키워야겠죠? 하하, 아주 맛있는 도너츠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제 튀길 시간이에요. 어우, 조심히 기름을 집어넣어야 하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연기가 너무 많이 나와. 얘들에게 요리는 안 돼. 난 거의 12살이야. 이 연기는 내가 해결할 수 있어. 자, 받아라. 너 이렇게. 맞아. 오븐에 불을 꺼야 해. 해결된 것 같아. 이제 내 도너츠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건 더 이상 필요 없어. 버려야겠네. 제인, 네가 할머니를 놀라게 했어. 여기 어려운 것이 뭐가 있지? 이해를 못하겠네. 난 벌써 다 만들었어. 부드럽고 맛있는 도너츠야. 속에 딸기 시럽을 넣어줄 거야. 이제 도너츠를 토핑에 집어넣어야겠지? 내가 토핑을 미리 준비해뒀어. 분홍색 식용색소로 만든 토핑이야. 이제 위에 사탕가루만 뿌리면 돼. 다 준비됐어. 그래, 다 괜찮게 만들어졌네. 할머니는 그렇게 예쁘게 만들지는 못할 거야. 하지만 누가 할머니 도너츠가 맛없다고 했어? 맛있는 도너츠를 만드는 비법을 알고 있지. 이건 설탕가루 위에 뿌리는 거야. 난 어떻게 하지? 재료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은데? 이 치즈 외에는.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하나 생긴 것 같아. 치즈가 반죽처럼 이렇게 잘 늘어나. 그래서 이걸로 치즈 도너츠를 만들 거야. 여기에 칩스 가루를 토핑으로 뿌려주고. 받아라, 칩스. 무슨 일이야? 지진인가? 아니, 이건 손녀가 그런 거예요. 진정해. 나 놀고 있는 게 아니야. 글로리아를 위해 요리하는 거지. 자, 내 토핑가루를 준비됐어. 내 도너츠에 뿌릴 수가 있게 됐네. 멋져 보이는데. 뭔가 부족한데? 알겠어. 도너츠가 맛있기 위해서는 이걸 잘 튀겨야 해. 바로 오븐 위에서 이렇게 굽는 거야. 후라이팬 없이. 왜냐하면 더 재미있으니까. 제인, 언제까지 장난을 할 거니? 우리는 다 만들었어. 자, 첫 번째 라운드에선 누가 승리할까요? 할머니가 만든 가정식 도너츠? 아니면 셰프가 만든 토핑이 묻은 도너츠? 아니면 언니 제인이 만든 치즈 도너츠? 와, 눈이 휘둥그려져. 정말 예쁜 분홍색 도너츠야. 그리고 정말 맛있어. 안에 내가 좋아하는 딸기 시럽이 들어있네. 이건 보기에 별론데. 평범해.
그럼 맛은 마찬가지 평범하고 별로야. 와, 정말 재미있는 도너츠야. 먹어봐야겠어. 이건 치즈잖아. 입안에서 정말 잘 늘어나네. 아주 맛있어. 그런데 어떤 것을 선택하지? 어려워. 됐어. 결정했어. 딸기맛 도너츠가 이겼어. Yes, 그럴 줄 알았어. 셰프 엠마가 이겼어. 이제는 샐러드가 먹고 싶어. 어떤 샐러드? 이건 체자르야. 가장 유명한 샐러드지. 난 자르는 걸 할 줄 알아. 지금 모든 것을 작게 자를 거야. 오, 손녀야, 그렇게 하지 마. 젊은 아가씨, 부엌에서는 아주 조심해야 한단다. 특히 손에 칼을 들고 있을 때는 말이야. 야채는 조심히 자르고 접시에 예쁘게 놓아야 해. 그리고 닭가슴살, 담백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닭가슴살. 이것도 잘라서 야채 위에 올려야지. 예쁘네. 나라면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쁜 샐러드가 뭔지 지금 보여줄게요. 먼저는 믹서에 초록색 야채를 집어넣고 물을 조금 넣는 거죠. 후, 이건 무슨 초록색 죽이야? 이건 죽이 아니야, 제인. 수준 높은 요리란다. 만들어진 반죽을 빨리 식혀야 해. 젤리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걸 접시에 넣는 거야. 오, 대단한데? 그래요. 당신들 만족하나요? 이제 접시에 야채를 올려야죠. 그리고 닭가슴살을 자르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작은 기름병? 아름다움은 디테일에 있죠. 오, 누가 내 음식을 망치는 거야? 치즈는 음식을 망치지 않아. 그렇지, 제인? 맞아요, 할머니. 난 어떻게 하죠? 난 야채를 자르는 것도 다 못했는데. 제인, 너 또 장난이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쓰레기 더미야. 이런 음식으로는 못 이겨. 뭔가 생각을 해내야겠어. 알겠어. 내가 멋진 샐러드를 만들어줄게, 글로리아. 뭘 자를 필요가 없어. 작은 조각으로 그냥 놓기만 하면 돼. 눈알 젤리와 마시멜로는 추가하고. 난 마시멜로를 더 많이 놓고 싶어. 자, 다 됐어.
Oh.
정말 예쁘고 맛있는 샐러드를 우리 참가자들이 만들었네요. 하지만 글로리아가 이걸 좋아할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죠. 난 이것부터 시작할 거야.
Oh.
우와, 초록색 젤리야. 멋진데? 이걸 먹어봐야지. 이런, 역겨워. 아니야, 이 샐러드는 마음에 들지 않아. 이 샐러드는 아주 평범해 보이는데 그냥 샐러드? 그냥 그 맛이야. 특별한 것이 없어. 와, 정말 멋지다. 이건 마시멜로와 젤리로 만든 샐러드네. 정말 맛있는 조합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난 이걸 승자로 선택할 거야. 그래. 만세. 내가 그럴 줄 알았어. 하이파이브 동생아.
글로리아, 시간을 끌지 마. 난 계란 후라이가 먹고 싶어. 아, 너무 쉽지? 할머니가 할 수 있어. 언니도 할 수 있고. 크림을 두르고 후라이팬을 달구는 거야. 할머니, 나도 좀 줘. 왜 기름이 안 나오지? 왜 기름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거야? 병을 더 세게 흔들어야지. 내가 이걸 망가뜨린 것 같네. 제인, 할머니는 벌써 만들 수 있어. 계란 두 개를 이렇게 깨뜨려서. 나도 깨뜨릴 거야.
Okay.
왜 이러지? 난 조심성이 없어. 아니야, 아무도 그렇게 계란 후라이를 만들진 않아. 내가 하는 것 봐. 먼저 크림을 데우고 거기에 오렌지 껍질을 갈아서 넣고 그리고 한 가지 비밀 재료도 이 재료를 이용하면 음식이 최고급 레스토랑 같이 될 거야. 이제 복숭아를 갈아서 여기에도 특별한 요리 재료를 추가할 거야. 이제 마법의 요리를 만들 시간이다. 멋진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야지. 와우, 이런 건 클럽에서 봤어. 제인, 조심해. 내 계란 후라이 다 타버렸네. 이게 뭐야? 됐어. 이제 정말 졌어. 자, 그래도 어린 글로리아를 굶주리게 두진 않을 거예요. 할머니의 계란 후라이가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제인, 이번 라운드에는 기회가 없어. 귀여운 글로리아가 셰프의 계란 후라이가 마음에 들지 모르겠네. 바로 지금 알아볼까? 뭐부터 시작하지? 이걸 먹어보고 싶어. 그래, 나쁘지 않네.
Okay.
이건 뭐야? 이건 먹기 싫어요. 정말 특별한 계란 후라이야. 오, 이런. 이건 달콤한데? 대단해. 이렇게 맛있는 건 마음에 들지. 이걸 고를 거야. Yes, 그럴 줄 알았어. 할머니, 요리 클럽이 첫 번째 규칙. 할머니 진정해요. 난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요. 그렇구나, 귀요미.
Okay.
노력할게. 이번 라운드는 너에게 지지 않아. 샌드위치? 이건 간단해. 난 항상 누텔라 토스트를 먹어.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더 맛있는 것을 만들 거야. 속에 더 많은 재료를 넣고 내가 좋아하는 마시멜로, 딸기 초콜릿, 그리고 새콤달콤한 젤리. 아, 정말 맛있게 만들어졌어. 하지만 이 샌드위치에 뭔가 부족한 것 같아. 그래. 달콤한 젤과 신맛 나는 팝캔디야. 아주 멋진 생각을 했군. 독특하네. 하지만 더 좋은 것은 전통적인 방법을 지키는 거란다. 겨자, 햄, 치즈, 상추, 잎 모두 같이 놓는 거지. 이제 샌드위치가 바삭하게 양쪽을 구워주는 거야. 아니에요, 할머니. 시작할 때 빵을 구워야죠. 그 다음에 속재를 넣어야죠. 샌드위치는 뜨거우면 안 돼요.
그리고 중요한 미식 재료, 달팽이를 넣는 거죠. 뭐? 달팽이? 오, 냄새.
Bellissimo.
이 향기, 파리의 향기야. 이제 접시에 담아야죠. 오, 끔찍한 냄새야. 끝내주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즈를 뿌려주면 돼요. 오, 할머니는 토할 것 같아. 이건 요리 작품이야. 믿기지 않아. 내 능력을 뛰어넘었어. 나도 맛있는 샌드위치가 될 거야. 오, 초콜릿이 녹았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 물을 담은 그릇에 얼음을 더 많이 넣는 거야. 이제 녹은 초콜릿으로 모양을 만드는 거지. 원하는 모양으로 굳어지게 말이야. 내가 이 요령을 틱톡에서 봤다고. 정말 귀여운 초콜릿 하트가 만들어졌어. 자, 잘했어. 다 만들었네. 이렇게 다양한 참가자의 다양한 샌드위치예요. 뭘 선택해야 할 거야? 글로리아? 할머니의 평범한 샌드위치, 언니가 만든 달콤한 샌드위치, 아니면 엠마 셰프가 만든 요리 작품? 바로 알아보죠. 오, 정말 귀여운 하트야. 이건 무슨 샌드위치야? 아주 독특하네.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 우, 이건 달팽이잖아. 끔찍해. 누가 음식에 달팽이를 넣은 생각을 한 거야? 이 샌드위치는 정말 예쁘다. 너무 예쁜 초콜릿 하트야. 정말 맛있어. 난 달콤한 샌드위치 마음에 들어. 이 샌드위치는 조금 평범해 보이네. 오, 정말 맛있다. 이게 가장 맛있어. 우승자로 이걸 고를 거야. 그래, 이건 할머니가 만들었어. 널 위해 열심히 했단다. 챌린지가 마음에 들었나요? 그렇다면 어서 구독하세요. rapapa 채널에서는 더 재미있고 맛있는 챌린지와 재미있는 이야기와 주인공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